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경 사진을 한 장 불러보겠습니다. 예, 여기에 배경 사진 한 장 불러봤습니다. 자, 이 배경 사진에 보시면 여기 이제 차량이 하나 있습니다. 이 차량을 따내기 하지 않고요. 이제 올가미 도구 툴 또는 펜 툴로 이 차량을 따내지 않고 이 주변에 있는 흙, 이 주변에 있는 논 흙을 이용해서 이 차량을 덮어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배경을 없애겠습니다. 예, 어떻게 없애는지 예, 간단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왼쪽 툴바에 보시면은 도장 복제 도구가 있습니다. 복제 도장 도구. 예, 클릭하시고 이 지금 펜이 지금 이게 커스가 굉장히 큽니다. 네, 여기서 이제 크기를 줄여줍니다. 약간. 예, 요 주변에 있는 이제 흙에 복제를 해서 이 차량을 이렇게 감춰주면 됩니다. 예, 그 Alt 키를 누르시고요. 마우스를 이렇게 누르시면은 커서가 바뀌게 되죠. 예, Alt 키 누르시고 왼쪽 마우스를 한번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렇게 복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에 이제 가까운 곳에다가 이렇게 올리시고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불투명도가 100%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투명도를 이렇게 조절해 가시면서 이 주변 색을 이렇게 복제를 하셔갖고 이렇게 덮어 씌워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서는 이제 이 부분을 복제를 합니다. 여기다가 올리시고 Alt 키 눌러서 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살며시 오시면은 이렇게 감춰지죠. 네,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이 차 지붕 쪽에는 이제 이 부분을 복제를 합니다. 이제 주변의 색깔과 그 형태를 맞춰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좀 길어지죠. 다시 여기 이제 커서를 좀 줄여주셔 갖고 다시 이렇게 살살 이렇게 감춰줍니다. 그럼 표시가 안 나죠? 네. 차가 감쪽같이 없어졌습니다. 자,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겠죠? 여기 이제 나뭇잎이 있습니다. 여기가 돌 있죠? 의자가 있죠? 여기 이제 막걸리가 있고 여기 이제 과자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감춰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뭇잎을 찍어서 이렇게 커서가 적으시면 좀 키워주시면 됩니다. 예, 이제 그 담벽 쪽에는 이제 나뭇잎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 벽을 이제 복제를 해야 됩니다. Alt 키 눌러서, 너무 크죠? Alt 키 눌러서 복제를 해줍니다. 이렇게 복제한 다음에 내려옵니다. 예, 이제 복제를 하실 때는 이렇게 무늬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축소하셔갖고 이 위쪽에 무늬가 있습니다. 이 벽돌 무늬, 예, 이 벽돌 무늬가 이제 계속 이어져야 되겠죠. 이 무늬지 않습니까? 예, 이것을 복제를 해야 됩니다. 복제를 해서 쭉쭉 내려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끊김이 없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쭉쭉 내려옵니다. 근데 비뚤어지면 안 되겠죠? 똑바로 이렇게 내려오십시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복제를 해서 이렇게 덮어 씌워주게 합니다. 인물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물 사진의 얼굴 부분에 이제 점이 있으면은 얼굴색을 복제해서 점을 감춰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수정을 하는 겁니다. 이게 성형외과 병원 가지 않아도 점을 뺄 수가 있는 거죠. 네, 포토샵만 있으면은 무엇이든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포토샵으로도 동영상 편집도 가능합니다. 네, 동영상 편집해 놓은 강좌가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있을 때 참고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감춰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도요, 여기 이 부분에 이제 어떤 음식이 있습니다. 소주가 있네요. 소주를 감춰 보겠습니다. 이 나무 부분을 이제 이렇게 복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덮어 씌워주는 거죠. 여기도 이렇게 복제하셔서 예, 감축같이 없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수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차도 없어지고 여기도 불필요한 게 사라졌습니다. 이 돌도 없애볼까요? 이렇게 복제하셔서 위에다가 올리시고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아주 쉽죠? 예, 이 집도 없애볼까요? 예, 집을 없애려면은 이 산을 이제 복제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 집이 없으면 이 산이 이제 보여야 되니까 이 산을 이제 복제를 해야 됩니다. 처음에 이제 여기 나뭇잎이 나무 가지가 많습니다. 이 나무 가지를 복제를 하면 안 되니까요. 이 주변 색에 우선 조금씩 이제 복제를 합니다. 커서를 아주 작게 하셔갖고요. 여기 이제 가장 복제하기 쉬운 곳에다가 마우스를 댑니다. 이렇게 복제를 하시고요. 일단 감춰주세요. 일단 감춰주시고 그 다음에 커서를 한 칸씩 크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감춰주시면은 나중에 빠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크게 하시면 빠르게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춰줍니다. 예, 여기 지붕 같은 경우는 요 나무가지를 복제를 합니다. 나무가지를 복제를 해서 이렇게 연결시켜 줍니다. 그 나무가지가 쭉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요 주변색을 찍어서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감춰줍니다. 그럼 나무가지가 사라지지 않고 쭉쭉 뻗친 모양이 되죠. 네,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많이 이제 그 칠 자체가 감춰졌습니다. 집 자체가 감춰졌기 때문에 커서를 좀 더 크게 합니다. 그 다음에 Alt 키 눌러서 이제 더 빠르게 할 수가 있죠. 예, 여기 이제 여기 그 윗부분은 하늘색입니다. 하늘색을 이제 복제를 해야 되겠죠. 커서를 죽이시고 Alt 키를 눌러서 복제를 한 다음에 이렇게 줄을 감춰줍니다. 이제 이렇게 감춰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흙을 이렇게 복제를 해서 이렇게 덮으셔줍니다.
일 모양으로 이렇게 덮어 씌워 주시면 돼요. 어떻습니까? 이렇게 감쪽같이 집이 사라지고 돌도 사라지고 나무만 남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